안녕하세요. 뭐즐튜브의 망고초코입니다. 오늘 그려볼 것은 토마토 가족인데요. 지금부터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애기 토마토를 그려볼 건데요. 동그라미를 그려줍니다. 그 뒤에 위에 꼭지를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몸통도 그려줍니다. 그리고 얼굴도 그려줍니다. 이제 언니 손가락을 그려볼 건데요. 우선 아까 전에랑 똑같이 동그라미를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위에 이렇게 똑같이 그려줍니다. 몸통은 어떻게 그리냐면은 우선 그냥 네모를 그립니다. 그 다음에 손을 그립니다. 그 다음에 치마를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발을 그려줍니다. 그 뒤에 얼굴을 그려줍니다. 오빠 토마토를 그릴 차례인데요. 우선 아까처럼 똑같이 동그라미를 그리는데 좀 길쭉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 꼭지를 그려줍니다. 그리고 몸통도 그려줍니다. 아까 전에처럼 네모를 그려주고 그 다음에 바지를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전에처럼 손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얼굴도 그려줍니다.
이제 엄마 토마토를 그릴 건데요. 엄마 토마토는 여기 애기 옆에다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까 전이랑 똑같이 동그라미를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꼭지를 그려줍니다. 그리고 몸통도 똑같이 그려줍니다. 그리고 앞치마를 그려줍니다. 그리고 다리도 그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눈하고 입도 그려줍니다. 그리고 아빠 토마토도 그려줍니다. 우선 동그랗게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꼭지를 그려줍니다. 그리고 얼굴도 그려줍니다. 그리고 몸통도 그려줍니다. 우선 몸통은 네모나게 한 뒤 좀 티셔츠 같은 거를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손도 그려줍니다. 그리고 바지와 다리를 그려줍니다. 이제 이 가족과 어울리는 머리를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엄마는 파마머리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애기는 그냥 내비두고 언니는 포니테일을 한 걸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빠는 우선 살짝 느낌있게 리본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빠는 넥타이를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렸으면 색칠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토마토 가족의 머리를 다 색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머리를 다 색칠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옷들을 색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얼굴을 빨간색, 주황색, 주황색, 빨간색, 그리고 연한 연두색으로 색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익은 거에 따라서 얼굴 색깔을 색칠해 봤습니다. 이렇게 토마토 가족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번 영상 재밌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